안녕하세요. 벤츠 맛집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S 삼오공 D 포매틱 AMG 라인입니다. 아시겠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차종이고요. AMG 라인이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하면서 예뻐요. 그리고 포매틱이라서 눈비 어우 걱정 없죠. 삼오공 D 디젤이라서 장거리 출장 다니시는 분들 고급유 걱정도 없습니다. 어, 고급스러운데 좀 더 합리적인 차량이라고 하면 될까요? 참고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차량 중에 하나가 바로 삼오공 D입니다. 자, 최초 등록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일 이천이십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칠천삼백오십팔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삼천사백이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육천칠백구십만 원. 어, 감가도 굉장히 잘 됐고요. 어, 색상 좋아하는 외관 블랙, 실내도 블랙. 타이어 상태가 되게 좋아요. 왜 아시죠? 차량을 구입하고 나면 큰 돈 들이는 게 오일류하고 타이어류예요. 그래서 중고차 살 때 그거는 꼭 점검하시는 거 좋거든요. 타이어가 신품이라는 게 딱 봤을 때 마음에 들더라고요. 자, 하지만 디젤이잖아요. 어, 디젤은 막 딸딸거리지 않아요? 진동소음 걱정되지 않아요? S클래스는 다릅니다. S클래스 디젤만의 편안함, 조용함도 느껴보세요. 자, 보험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점 구 아이 식스 터보 디젤 이백팔십육 마력의 육십일 점 이 토크 에이더블유디 포매틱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차량 앞모습 보시고 휠 타이어도 보시고 실내 들어가시죠. 자, 여러분은 지금 벤츠 S 삼오공 D 포매틱 AMG 라인 보고 계십니다. 실내는요, 보시는 것처럼 시트가 상태가 되게 좋아요. 어, 차량 시트 상태 어디 보면 되냐면 운전석 보시면 돼요. 왜? 운전석이 차량에서도 가장 사용감이 많은 자리잖아요. 무조건 차 타면 운전은 해야 되니까. 그런데 운전석 시트 깔끔한 거 보고 와, 이 차 상태 좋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스티어링 휠 우드와 가죽 조화, 요거 손에 땀 많으신 분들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역시 사용감 없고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자, 동글동글 뱀풍구와 아날로그 시계 보이고요. 중간중간에 ambient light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 모습, 열선 통풍 전동 메모리 시트도 체크가 됩니다. 요렇게 해서 차량 상태 보셨고요. 블랙박스는 요게 언제부턴가 벤츠 블박에 이 창이 생겼더라고요. 네, 모니터링 창 요렇게 해서 전방 후방 모두 모니터링이 되고 있고, 자, 위쪽에 썬루프도 일 열, 이 열 모두 있는 모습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차량 컨디션 되게 좋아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컨디션 좋은 차량들만 골라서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촬영 차량들이 보통 매물 중에서도 좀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좀 빨리 팔립니다. 그래서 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이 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 열 공간입니다. 있는 거 없는 거 체크를 해드릴게요. 후석 디스플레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열선은 있고요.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전동 sunshade 측후면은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컵홀더 어디 있어요? 라고 체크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여기는 컵홀더가 없어요. 여기는 수납 공간이고 요 앞쪽에 요렇게 누르면 네, 컵홀더가 이렇게 접힌 상태로 나오거든요. 컵 되게 잘 잡아줘서 저는 이 컵, 컵홀더 은근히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요렇게 넣어놓으면 되니까 깔끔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컵홀더 요 아래쪽이라는 거 참고를 하시고요. 어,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시트 모양이 요렇게 다리 모양으로 파져 있어서 좀 더 확보가 됩니다. 자, 그리고 헤드룸도 넉넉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 열 공간도 체크를 해드렸어요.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 보고 오시죠. 벤츠 S 삼오공디 포매틱 AMG 라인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삼일에 최초 등록, 주행거리는 육만 칠천삼백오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삼천사백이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육천칠백구십만 원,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도 없습니다. 자, 이 차량 타이어도 상태 신품급으로 너무 좋고요. 어, 디젤같이 하는 편안함과 정숙함이 특징입니다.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육천칠백구십만 원, 할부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 모두 가능합니다. 중고차는요, 믿을 수 있는 상사에서 거래하셔야죠. 오랜 기간 함께해온 스타카가 정답입니다. 날씨가 정말 정말 추워요. 사실은 키 온해놓고 열선 틀어놓고 있는데 어우, 이 차 열선 좋은데요. 여러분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따뜻한 물도 자주자주 드세요. 그게 목 건강에도 좋고요. 체온 유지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운전, 양보운전 잊지 마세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